거기 놔둬. 어이구. 아비나, 아비나, 아비나.
<laughs>
짝짝짝짝꿍. 짝, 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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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잼.
웃는 거 봐. 아이, 그 만지는 거야?
어, 음.
어우, 어우, 손심이 씨다. 만지는 거 봐. 어우, 어우, 만지는 거 봐. 손 힘이 엄치셔.
아이, 그걸 뭘 하느냐, 그래. 그냥 거기 놔둬.
응? 아구심이 엄청 쉬어.
거기 놔둬. 그, 그 창문 뒤에 가방에다 쳐넣어놔, 그냥 그럼.
어, 이거 만지는 거 봐. 아구심이 엄청 쉬어, 얘. 어우, 어, 어. 이거, 이거 만질라고 그러는 거 봐, 이거. 아구심이 엄청 쉬어. 봐, 봐.
어, 얘 앉는다, 얘 앉는다, 얘 앉아, 혼자 앉네.
<laughs>
<laughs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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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랑이라도 갖고 올걸. 할머니가 딸랑이라도 사올 걸 그랬나?
아이, 이 핸드폰 만, 이 핸드폰 만질라고 그러는 거.
어.
어우, 핸드폰 만질라고.
알겠다.
응?
아무거나.
아, 이거 만질라고 그러는 게요, 핸드폰.
응? 이게 아닌데?
에이, 그걸 갖고 오니까 이 핸드폰 안 쳐다보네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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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자. 아, 이거 치워.
<laughs>
어?
아, 아, 아.
아, 아, 어, 어.
<laughs>
으, 짜짜짜짜, 으, 짜짜짜짜, 으, 짜짜짜짜.
사랑해.
아이고, 지 아빠한테만 웃네, 이놈의 새끼. <laughs>
뿡뿡, 뿡뿡, 뿡뿡.
뿡뿡 뿡뿡. 싹다야 하나님의 사랑이 빡
완전 위에.
사랑이 싹트네 싹다야 내 마음의 사랑이. 아유, 힘 좀 봐.
응?
힘 좀 봐.
<laughs> 아, 복닥해졌어.
딱 쓰네.
아까 안아보니까 복닥하더라고.
짜라짜짜 짜라짜짜.
돌덩이요, 돌덩이.
어이구 잘하네.
여보야, 얼른 저, 저기 방에 방, 방에서 놀자.
어이구.